자, 일단 오만의탑 일 층. 일단 경험치 비교부터 한번 해볼까요? 자, 일단 일 층은 육십만, 아, 육십만 정도 일단은 먹는 거를 볼 수가 있네요. 뭐 난이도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세, 세진 건지 안 세진 건지 일단 난이도는 일단 제 캐릭 기준에서는 일단은 뭐 확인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일 층은 육십만. 자, 이 층 가볼게요. 이 층은 칠십오만. 네, 용옥 기준으로 칠십오만 정도 일단은 먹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도 아직 뭐 난이도 체감은 안 되는 상황입니다. 칠십오만 정도. 어, 이제 부적을 말씀하셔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형님들, 제가 지금 이 층 부적이 있단 말이에요. 이 층 부적. 어, 이 층 부적이 있으면은 일단은 근댐 원댐 하나 올라가고요. 그 다음에 근거리, 원거리, 그 다음 스펠 파워, 경치 증가가 십 퍼센트가 있네요. 그 다음에 지배석 상자가 어, 드랍 확률이 증가가 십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조금 아쉽다. 제가 이제 뭐 지배부적이나 환상부적이 아니라서 그런 걸 수는 있는데, 이게 형님들 해적 펜던트 같은 경우에는 경험치가 다섯 개가 올라가거든요. 그에 비하면은 좀 미비한 수준이긴 하죠. 그쵸? 자, 일단 이 층은 일단 요 정도고요. 자, 삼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층. 이 층이 칠십오만이었죠? 팔십이만, 칠십칠만, 파이어에그, 켈베 칠십구만. 자, 사 층은 경험치가, 오, 사 층은 경험치가 대폭 올라가는데? 야, 이게 삼 층까지는 형님들 경험치가 좀 많이 없었는데 칠십만, 팔십만이었는데 사 층부터는 경험치가 이백육십만이네요. 그니까 이게 얘네들이 분류를 해놓은 거를 봤을 때 어, 일, 이, 삼 층은 이제 뭐 무소과금, 그 다음에 사 층부터는 약간 뭐 소중과금 이런 걸로 분류를 하는, 해놓은 건가? 사 층부터는 경험치가 대폭 상향되네요. 오 층은 얼마나 주냐? 오 층은 이백팔십만. 오, 야, 오만의탑 경험치 형님들 많이 좋아졌는데? 야, 그러면은 이게 제 거 뭐 본캐로는 일단은 뭐 사냥이 되는데, 제 거 부계정 팔십팔짜리 근댐 백이십짜리 군주가 있거든요? 어, 그거는 사냥이 안 되는 거 아니? 사냥 안 될 것 같은데 이거? 자, 일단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육 층 한번 가볼게요. 와, 삼백이십만? 삼백십사만. 어, 육 층이 이 정도면은, 어, 경험치가 진짜 뭐 상당히 많이 좋아지긴 했네. 자, 육 층은 삼백만. 경험치가 대폭 증가가 된 거를 또 볼 수가 있죠. 우와, 뭐야? 오백팔십만? 엥? 뭐야? 야, 칠 층 경험치가 형님들 오백칠십만인데? 우와, 뭐야? <laughs> 야, 경험치 엄청 올라갔네요. 칠 층부터. 사 층에서 일단은 삼 층에서 사 층 올라갈 때 대폭적으로 경험치가 향상이 되고, 육 층에서 칠 층 올라갈 때 경험치 또 미쳤네. 거의 두 배인데요? 야, 그렇다는 소리는 칠 층부터 아마 뭐랄까 난이도라든지 이런 게 어, 대폭 상향이 됐을 것 같습니다. 거의 형님들 제 캐릭 기준으로 그 알비노 삼구 있죠? 알비노 삼구 경험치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오만의탑 칠 층이. 자, 과연 여기는? 우와, 뭐야, 팔백만 준다고? 야, 뭐야 이거. 아니, 아니 팔백만인데 형님들? 아, 경험치 미쳤네. 와, 구 층에 뭐야, 몹이 왜 이렇게 많아? 우와, 구 층이 천만이다. 구 층이 천만이에요 형님들. 천사십만, 천삼십육만. 야, 이 정도면은 이거 예배당 이제 안 가도 되겠는데? 근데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구 층이 어, 구 층도 원래 제 캐릭으로 금방금방 몹을 쳐냈었거든요? 근데 확실하게 몸빵이 모, 그 몬스터가 좋아진 것 같기는 하네요. 지금 보니까. 형님들, 우리 이제 뭐 레거시 월드잖아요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서버가 레거시 월드는 어느 정도 사냥이 되는데 신섭 하시는 분들은 이게 사냥이 안 될 수도 있겠네. 신섭에도 난이도가 똑같이 적용이 됐나요? 자, 오만의 아시타지오 천이백팔십만. <laughs> 야, 뭐야 이거. 아니, 경험치가 와, 천이백팔십만, 천삼백만 이 정도 나오는데? 아, 형님 칠 층이 안 돼요. 오만의탑 우천이 형 방송 봤을 때 신섭 막 십 층이랑 구 층도 폭젠에서 사냥 잘하시더만 칠 층이 빡세다고 하네요 지금. 어, 지배의탑 말씀하셔가지고 지배의탑도 한번 가볼게요. 지배의탑은 형님들 아시죠? 유일급 사냥터로 엔씨가 출시를 한다 그랬거든요. 자, 지배의탑 뭐 여기가 통제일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일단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야, 사람이 없는데? 사람이 없어. 자, 잡아볼게요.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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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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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야야야야, 이거 왜, 왜 이렇게 세냐? 야, 반피가 깎이는데? <laughs> 아니 잠깐만. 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니 이거는 형님들 라인분들이 통제를 안 해도 자동으로 그냥 몹이 통제를 하네요. 이 정도면은 사냥이 안 돼. 몹이 통제를 하네. 어, 생존기 써야 되는데?
지배 삼 구 한 마리당 경험치를 십일억을 준다고? 와, 일단은 제 캐릭 사냥 안 됩니다, 형님들. 아, 한 마리만 좀 잡아보고 싶은데. 자, 잡아볼게요. 여기 몹이 없네요. 한 마리만 잡아보자, 한 마리만. 대략 경험치 얼마나 주는지. 자, 버텨보겠습니다. 잡을 수나 있나, 근데? 아, 몹이랑 스턴 걸면서 잭을 해야 되네, 이거. 몹 한 마리 잡으려면은. 한 마리만 잡아보자. 한 마리만. 오, 피말려, 피말려, 피말려. 오, 제발. 형님, 한 번만. 한 마리만. 한 마리만. 아, 못 잡는데? 못 잡아. <laughs> 야, 뭐야, 이거. 못 잡네, 아예. 와, 지배의 탑은 형님들, 뭐 저기 그 개발자가 말을 했지만 보스형이나 뭐 번개형이나 뭐 그런 캐릭은 soloing 사냥이 가능할지는 몰라도 일단은 제 캐릭에서는 라인들이 통제를 안 해도 몹이 그냥 알아서 통제합니다. 이게 옛날에 형님들 어느 정도냐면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과거 형님들 에스카로스가 처음에 나왔을 때 처음 나왔을 때 사냥이 안 됐었거든요. 지금처럼 엄청 세긴 하네요. 진짜 사냥이 안 됩니다. 신념 일 층을 한번 가달라고? 신념 일 층? 아, 근데 신념은 이거 통제라서 가도 되나? 그래도 잠깐 테스트 목적으로 잠깐만 가는 거는 형님들 라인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겠지? 자, 여기서는 과연? 우와, 천육백만. 우와, 경험치 미쳤다. 이게 형님들 원래 어느 정도였냐면은 제 캐릭 기준으로 신념의탑 일 층이 한 삼백만 정도를 먹었어요. 삼백만인데 경험치만 보면은 대략 다섯 배입니다. 다섯 배. 네, 다섯 배 정도 일단은 상승을 한 거를 볼 수가 있네요. 와, 미쳤다. 만약에 여기서 아인을 먹으면은 와, 이천구백만 대략 아인 사냥 이천구백만. 야, 요러면은 예배당보다 훨씬 좋은데? 자, 한, 한 마리만 잡아볼게요. 자, 쉬어. 한 마리 일 대일은 그래도 되겠지. 경험치 얼마나 주나 보자. 한 마리는 일단은 피가 안 답니다. 만피요. 야, 쉬어, 너 뭐 되냐? 너 뭐, 너 뭐 되냐? 다구리 아니면은 너도 마발이요, 쉬어. 적당히 해. 어? 경험치 일억 삼천인데? 우와, 일억 삼천 경험치? 우와. <laughs>